아침 산책을 나온 베컴이에요. 베컴인 서울집 아파트에서 로빈맘의 엄마, 그러니까 할머니랑 살고 있어요. 가끔 로빈 찰스 형아네 이렇게 놀러오면 좋은 공기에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운동장이 있어서 너무 신나하죠. 오늘 일기예보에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요. 비 오기 전에 운동장에서 여유를 즐기고 있네요. 토이푸들 베컴인 몸무게가 2.2kg밖에 나가질 않아요. 그래서 뭘 해도 이렇게 귀엽답니다. 잔디 냄새도 맡고 도시와는 다른 공기 냄새도 맡고 오늘 하루 종일 정신이 없는 베컴이에요. 요리조리. 강아지들한테는 산책하면서 냄새 맡는 것만큼 좋은 놀이가 없대잖아요. 스트레스도 풀고 아마 밤에 잠도 아주 잘 올 거예요. 뒷모습이 너무 귀엽죠? 베컴이 어디 가는 걸까요? 아장, 아장, 아장. 좀 있으면 형아들이 나올 텐데 운동장을 혼자 산책하니까 아주 신이 났나 봐요. 처음엔 베컴이가 저렇게 숲속을 헤집고 다니면 혹시 벌레라도 묻혀오는 거 아니야? 노심초사했었는데요. 지금은 즐겁게 다니는 베컴이를 보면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산책 후엔 항상 몸을 잘 씻겨주고요. 약은 꼬박꼬박 잘 챙겨 먹이고 있어요. 로빈이가 운동장에 나와 있네요. 찰스는 엄마가 안고 뛰고요. 우리 베컴이 잘도 따라오네요.
잘했어.
상남자 포스 제대로 풍기는 로빈이에요.
엎드려.
천재견 테스트 우승자 로빈이를 한번 볼까요?
앉아.
똑똑한 강아지였네요.
앉아. 엎드려. 엎드려. 일어서. 일어서. 나. 일어서. 로빈 일어서.
제 목소리 마치 군인 같은데요? 훈련할 땐 카리스마 있게, 칭찬할 땐 애교 넘치게. 오늘 비 온대. 수영은 비 안 올 때 하자.
불 마시죠. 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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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원해요. 아, 유비. 아, 시원해요. 유비.
로빈이가 자기 공을 찾고 있어요. 도대체 로빈이 공은 어디 간 거죠? 아하, 찰스와 베컴이가 가지고 운동장을 나가버렸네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몸이 아니랍니다.